아, 나 최근에 계속 그 생각 좀 억누르고 있었는데 또 저런 영상 보면 또 결혼하고 싶다.
네, 안녕하세요. 그동안 오랜만에 방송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올림픽은 이제 이런 운동선수들에게는 아주 봄날이지만 또 이런 연예인분들에게는 아무래도 시선이 운동 쪽에 쏠리다 보니까 겨울 같은 그런 2주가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.
제가 어제 조수연 씨한테 연락을 받았어요. 윤승 오빠 나가니까 잘 부탁한다.
또 여기서 연락한다니까?
그게 저를 이용한 flirting입니다.
오늘 하이엔드 소금쟁이는 정말 그 8시 반에 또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더욱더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편스토랑도 8시 반에 시작이 되죠. 그래서 아마 내일 좀 시청률을 또 한번 유심히 한번 보도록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, 이찬원 가수님 혈기왕성한 이런 그 청년이기 때문에 항상 결혼에 대한 이런 생각을 하는데, 또 가수 생활, 연예인 생활 하다 보면은 좀 결혼을 좀 미룰 수도 있고 이랬는데, 애기들 보면은 또 결혼 생각이 스물스물 이렇게 난다 하는 그런 부분들 한번 보셨네요.
아마 이분이라면 우리 여섯째 계획까지도 경제적으로 다 만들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리고 오늘은 또 신혼부부인데, 오남매, 뭐 신혼부부라고 할 수는 없죠. 아직 한참 이렇게 젊으신 부부인데 벌써 오남매 엄마가 아주 식비만 200만 원씩 나오고 한 달 생활비가 700만 원 이상 이렇게 나간다는 오남매 엄마분께서 나오셨는데, 근데 지금까지 오남매임에도 불구하고 생활비도 많이 덜매도 불구하고 여섯째까지 또 욕심이 생긴다. 그러자 이제 이찬원 가수 정말 윗대 있는 멘트죠. 필쌤이 여섯째 아기까지 이렇게 해결해 주는 그런 어떤 필 선생님 언급하는 부분 아주 재미있었죠. 네, 오늘 이렇게 하이엔드 소금쟁이 오남매 부분하고 그 다음에 개그맨, 아주 지금 현재 잘 나가는 개그맨인데 그분도 아직 정말 적자에 허덕이고 있다라는 그런 부분으로 방송이 되었는데, 아마 8시 30분에 방송이 되었기 때문에 내일부터는 시청률이 좀 더 오르지 않을까 기대를 한번 해보는 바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